여러분 안녕하세요. 그그뜻 팔십일 강 기도에 대한 거짓과 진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에서 기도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당연한 일이고 예수님께서도 이 세상에서 기도에 힘쓰셨고 성도가 기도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근데 문제는 기도를 강조할 때 그 기도가 뭔가 내가 원하는 것을 얻는 도구인 것처럼 기도를 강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무엇이든지 다 얻을 수 있고 구하는 대로 다 받을 수 있다는 것에 초점을 두고 기도를 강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성경에는 기도할 것을 강조하지만 물질적으로 육신적으로 원하는 어떤 것을 얻는 형태의 기도를 성경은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 뭔가 인간의 필요와 인간의 욕망을 위한 기도를 부추기는 것은 굉장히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구약에 이런 말씀이 있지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우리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특히 그 위에 이 절에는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그러면서 뭐든지 부르짖으면 놀랍고 크고 은밀한 어떤 성취가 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 말씀을 해석하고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실상 예레미야에게 주신 이 말씀은 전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일단 예레미야가 이 말씀을 받을 때 상황은 삼십삼 장 일 절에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리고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겠다 이렇게 되는데 사실 그 크고 은밀한 일이 뭐냐 이게 중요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크고 은밀한 일하고 성경이 말하는 크고 은밀한 일하고 이게 같은지를 봐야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대중이 청중이 원하는 크고 은밀한 일에다가 이걸 갖다가 근거 없이 적용해 버리면 이게 사이비가 되는 겁니다. 이 여기서 말하는 크고 은밀한 일이라는 것은 결국 처음엔 상당히 희망적이에요. 육 절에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고 하면서 뭔가 이렇게 회복을 의미하는 것 같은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결론이 어떻게 끝이 나냐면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결국 이 기도는 성취가 어디에서 이루어지는 겁니까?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온다.
예수님에 대한 성취예요. 그것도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는 그때도 아닙니다. 승천하시고 재림하신 후에 이 땅에 정의와 공의가 실행되는 그것을 예레미야에게 예언하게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이것은요, 예레미야에게도 이루어지지 않고 시드기야 당시에 유대 나라에도 이루어지지 않았던 일들이에요. 유대는 바로 이제 바벨론의 포로가 될 직전에 있고, 그리고 결국 아름다운 응답을 예레미야도 이스라엘도 그 당대에 아무도 맛보지 못하고 궁극적으로 지금까지도 맛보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기도의 결론이 어떻게 나는 겁니까? 그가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예수님 재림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때, 그때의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그 유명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라는 구절의 결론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뭐든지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을 받는다. 이건 거짓입니다. 가끔 그런 얘기도 하죠. 거절하시는 것도 응답이다. 믿는 우리에게는 통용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는 무조건 응답받는다. 거절당한 것도 응답이다. 안 믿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면 그건 궤변으로밖에 안 들리죠. 그렇게 따지면 이 세상 모든 종교에 다 기도가 있는데 다 그렇게 내세울 수 있고 거절당하는 것도 응답이라 그러니까 그것도 걔들도 마찬가지죠. 기독교나 뭐가 다르냐 이거죠. 그런 식으로 기도는 뭐든지 다 응답받는다. 그걸 강조해서 그 기도가 바로 이 물질적이고 육신적인 인간의 어떤 욕심을 채우는 도구라고 말하는 것 자체는 성경에서 아주 빗나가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삼 절 같은 경우 명확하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그러니까 여기 구한다는 말이 산상수훈에 나오는 구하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할 때 그 구하다, 기도할 때 쓰는 용어입니다. 그때 구하여도 기도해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 왜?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이 육신적인 것을 채우기 위한 기도가 무조건 응답받는다는 식으로 강조하는 것은 거짓이라는 거죠. 그건 성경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기도를 강조하는 건 당연히 옳은 일인데 바른 기도, 올바른 방향의 기도, 이걸 강조해서 그 기도를 우리가 드리도록 해야지, 기도가 도깨비 방망이나 알라딘 램프 같은 역할로 지금도 얼마나 많은 교회가 그렇게 강조합니까? 그렇게 강조하는 것은 교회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당장 또 신약에서 이제 떠오르는 구절들이 있을 겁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방금 전에 말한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쭉 나오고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이죠. 이걸 지난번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거에서도 제가 한번 찾아봤지만 여기 나오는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좋은 것이 무엇으로 드러납니까? 여기 내 육신에 내 물질적으로 좋은 것 이랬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또 그렇게 적용을 하잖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이 좋은 것은 똑같은 구절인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 내가 또 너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같은 구절이죠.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면 생선 대신 뱀을 주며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아까 마태복음의 좋은 것이 여기서는 정체가 드러나죠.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성령은 누구십니까? 성령은 갈라디아서에 보면 나오죠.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른다. 이 둘이 서로 부딪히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주신다는 건 뭐냐면 육체의 정욕과 욕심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거지 육체를 채워주신다는 의미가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좋은 것, 성령을 주신다. 모두 육체를 뛰어넘어 영적인 상태가 되게 하시는 것을 의미하지요. 그러면 또 결정적으로 이제 나오는 게 요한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라는 말씀을 인용할 것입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칠십칠 강에서 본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안 됩니다 해서 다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간단하게 줄이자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게 본래는 예수님의 이름 안에서 기도하는 것, 그건 곧 요한복음이 강조하는 예수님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이라는 것은 예수님과 일체가 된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 위에 십삼 절에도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라. 십오 장 십육 절에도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이런 구절들이 우리에게 오해를 일으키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의 기도는 모든 것 무엇이든 다 받게 하는 것이다. 거짓된 선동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독교의 본래 정신이 왜곡이 되는 거예요. 이미 칠십칠 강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건 전혀 그런 뜻이 아니죠. 왜? 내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 안에서, 즉 예수님 안에서, 즉 예수님과 일체가 된 상태에서 그가 뭘 구하겠습니까? 당연히 이때는 육적인 것을 구하지 않아요. 그런 상태가 된 걸 얘기하는 겁니다. 아까 좋은 것을 구한다 할 때 육신적인 상태에 있을 때는 당연히 내 육신에 좋은 것을 막 연상하고 떠올리게 되고 그걸 이제 부추기고 선동하는 뭐든지 네 육신에 필요한 것을 기도만 하면 주실 거라는 식의 이야기로 이어지면 안 되는 것처럼 여기 있는 내 이름 안에서 무엇인지 구해도 다 된다는 이야기도 그렇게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결국 아까 그 좋은 것이 성령이듯이 마찬가지로 여기서 내 이름 안에 있는 사람은 그 무엇이 이미 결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합일된 상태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과 아들의 뜻 안에 모든 가치관과 생각이 들어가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뭘 구하겠습니까? 주님을 위한 것을 구하죠. 그때 하나님이 무엇이든지 그걸 다 이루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결정적인 증거가 어디서 나타납니까? 요한복음과 같은 저자인 요한일서에 보면 나오죠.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여기서 아까 요한복음에 나오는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얻는다는 말에 실체가 여기 드러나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그의 뜻대로 구하는 것. 왜? 예수님의 이름 안에 있는 사람은 이미 자기 뜻보다 예수님의 뜻이 훨씬 중요한 사람이 된 상태예요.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얻는다는 것을 오해하는 것은 우리가 아직 그분 안에 제대로 있지 않다는 증거일 뿐입니다. 우리가 그분 안에, 그의 이름 안에 있으면 그의 이름 안에서 그의 뜻을 구하게 되어 있다. 그래서 구약의 예레미야 이야기도 그렇고 이 신약에 나오는 여러 가지 기도에 대한 구절들이 표면적으로 껍데기로 보면 마치 뭐든지 구하면 하나님이 다 주실 것 같이 약속하신 것 같지만 사실상 그 중심은 인간의 육체의 소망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과 합일된 상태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하게 만드는 것. 그게 기도의 본질입니다. 기도의 진실이죠. 한마디로 표현하면 육신적인 것, 내 육체의 어떤 욕망과 관련된 것, 이 모두와 기도는, 기독교의 기도는 다른 종교에도 다 기도가 있어요. 그런데 기독교의 기도는 사실상 여기와 관련이 없다는 거죠. 주님의 뜻과 합일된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이루어질 것이라는 약속이죠. 그래서 결국은요, 이 모든 성경의 기도의 가장 핵심은 뭐에 다 결합이 되냐면 우리 예수님이 이걸 갖다가 기가 막히게 가르쳐 주셨죠. 주기도문과 직결됩니다. 이 주기도문이 어떻게 됩니까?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요. 앞이 뭡니까? 수직적인 소망을 간구하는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길 바라고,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바라고, 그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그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예요.
그 다음에 이를 위해서 우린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십이 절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이게 원문대로 하면 빚진 자를 탕감해 준 것 같이 우리 빚을 탕감해 주옵시고, 이런 뜻이거든요. 이 마태복음 십팔 장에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람 이야기와 이게 연결이 되죠. 결국은 이게 뭐냐면요, 하나님께 얼마나 큰 빚을 탕감받았는지, 얼마나 큰 죄를 용서받았는지 아는 사람이 다른 사람도 용서하는 삶을 통해서 진짜 하나님의 은혜 속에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로마서와 직결되는데 결국은 이걸 누가 해주십니까? 이거 성령이 해주시는 거예요. 성령이 뭐 해주시는 겁니까? 우리가 빚진 자라는 걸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고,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우리 마음에 부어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에 나오죠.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고, 그러면 우리가 얼마나 큰 탕감받은 자인지 깨닫게 되고, 다른 사람을 탕감해주고 다른 사람을 용서해주고, 그리고 십삼 절에 시험에 빠지지 않고 악에 빠지지 않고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이 전부 다 성령과 관련이 있는 거죠. 그런데 이건 이제 우리가 살아가면서 애써서 이루어갈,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이루어갈 일이지만, 바로 그렇게 살아가는 삶 속에서 드디어 과장되고 잘못 교회에 알려져서 잘못된 기도 소리만 왕왕 울리게 만드는 진짜로 응답받는 부분이 딱 이 주기도문 가운데 끼어 있죠. 그럼 그게 뭡니까? 어쩌면 우리 인생에서 거의 모든 성도가 반드시 다른 기도가 반드시 이루어지진 않잖아요. 근데 반드시 이루어지는 기도가 정말 이루어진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예수님이 구하라고 한 구절이 있죠. 그게 뭡니까? 주기도문 한복판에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여러분, 이 기도 저 같은 경우도 반백년이 훌쩍 넘도록 줄기차게 주님이 응답해 오신 기도입니다. 여러분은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 일용할 양식이란 말, 일용하다, 데일리 브레드라는 표현으로 잘 알려져 있죠. 일용할이란 말이 에피우시오스인데요. 굉장히 어려운 단어입니다. 당시 헬라어에 아주 찾아보기 힘든 단어예요. 이 성경에도 딱 여기하고 누가복음의 같은 주기도문 속에 나오는데 진짜 뜻을 밝히기가 참 힘듭니다. 오늘 먹을, 일용할이라는 뜻도 생각해 볼 수 있고, 혹은 내일을 위한이라는 뜻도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발견했고요. 혹은 삶에 필요한, 살아갈 때에 딱 필요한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다 가능성이 있는데 제가 보기에 가장 좋은 해석은 필요한 양식이라고 하는 게 가장 성경적인 해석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 말씀을 하실 때에 뭔가를 같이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잠언 삼십 장 팔 절인데요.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여기에 필요한 양식이 나와요. 필요한이라는 히브리어가 호크인데요. 어떤 정해진 몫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필요한 양식으로 번역한 게 잘 번역한 거죠. 그날 그날에 우리에게 정해진 있어야 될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예수님께서 이 구절을 의식하고 일용할 양식이라는 구절을 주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필요한 양식이 맞겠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고 그걸 위해서 우리 개인적으로도 성령과 함께 시험에 들지 않고 악에 빠지지 않고 은혜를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을 용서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살 때에, 그러니까 뭡니까? 성도로서 바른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 일에 집중할 수 있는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신다. 그런 뜻이 되겠죠. 기독교 순교의 역사에 굶주려 돌아가신 우리 선배님들도 계시겠지만, 그러나 거의 모든 성도들이 필요한 양식이 채워지는 은혜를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죠. 그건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구하고 성령과 동행하며 선한 삶을 살기를 하나님이 지금도 밀어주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산상수훈의 그 하이라이트 같은 말씀이 있잖아요. 같은 장이죠. 육 장 삼십일 절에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하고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주기도문에서 말한 게 이거죠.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이 모든 것이 뭡니까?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이죠. 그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리고 제 강의 오병이어와 칠병이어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비밀이 칠병이어 속에도 들어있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는 이 길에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우리 예수님의 뜻을 잘 이해하고 이 길을 걸어갔던 분, 그분의 고백을 마지막으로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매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하, 정말 기가 막힌 말씀이죠. 그리고는 어디를 걸어갔습니까? 바울 선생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사셨죠. 그 가운데 바울 선생님도 먹을 것과 입을 것을 공급받고 자족하고 족한 줄로 알고 열심히 그 길을 사셨다. 오늘날 우리에게 더 가지고 싶고 더 채우고 싶은 우리에게, 그래서 기도에 대한 왜곡된 관점으로 교회에 모여서 부르짖게 만드는 이 시대에 이런 멋진 고백들이 저와 여러분에게서 나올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이제 성숙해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성실함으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이 일용할 양식, 필요한 양식에 대한 기도에 어제도 오늘도 또 내일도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 응답의 시작과 끝부분을 감싸고 있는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 그리고 시험과 악에 빠지지 않는 성령과 동행하는 삶, 거기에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